엄청 잘 따라한다, 주인. 나 용인 줄 알았어, 방금.
효니님 마크 너무 잘 봤습니다.
주인님 진짜
유하름
이게 그거야?
아, 우리
아, 푸른눈의 백룡이다.
원 금토대장정 효니는 천호역까지도 걸어가면 딱.
주인이네. 우리 주인님이시네. 주인, 거기서 뭐해?
때는 2023년 4월 29일 91년생 33살 백상현 씨는 니케 콜라보레이션 카페를 방문한다.
나 왔어.
자리를 안내해드릴게요.
<laughs>
니케 콜라보 카페는 메이드 카페 컨셉으로 진행됐으며 메이드 컨셉의 소다, 코코아, 에이드를 만났다. 그리고 이들은 상현 씨에게 메이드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를 해주며 칙칙하기 그지없던 그의 삶에 한 줄기 빛을 내려주었다. 2023년 4월 29일 인간 백상현 씨는 참 행복했었다. 그리고 2023년 5월 9일 현재 백상현 씨는 메이드들에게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말았다.
엄청 잘 따라한다, 주인. 나 용인 줄 알았어, 방금.
효니님 마크 너무 잘 봤습니다.
주인님 진짜 똑같은 거야?
유하름
세상에.
우와, 완전 멋지다.
대상현.
주인님 용인가 봐.
대상현.
우와, 용.
이분이 소다였고 코코아였고 뭐지? 왜 두 명이나 있지? 누구지 모르겠네. 이 두 분은 모르겠는데 누구지?
아, 푸른눈의 백룡이다.
우리 주인이네.
나머지 두 명은 누군지 모르겠는데?
아니었던 거야?
두 분이 에이드였다고?
대상현.
주인님 용인가
대상현.
그러면
봐.
요즘 영도 저거로
우와.
이분이었던 것 같아.
잘 나가더라. 대삼식 다음으로 자주 보이는 것 같아.
에이드였다 치면 이분 같은데? 내가 봤던 에이드 분은? 아니 근데 목소리가 너무 인상 깊었어. 코코아 목소리 너무 인상 깊었어. 대상현이 상업으로 달라고 해서 힘들었다고? <laughs>
주인, 어떤 동물 그리고 싶어?
동물? 어떤 거 되는데?
코코아는 프로 메이드장이라 무엇이든 그릴 수 있지.
그래? 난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니케에서 이제 코스프레 부르면은 이분들 또 무조건 오실 것 같은 게 너무 프로 나왔어.
그럼.
너무 잘했어 이 입을. 아마 이 게임을 막 많이 하시진 않았을 것 같았거든요. 제가 느끼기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라 그러지? 캐릭터의 그 느낌을 너무 잘 살리셔가지고 이해도 맞아. 캐릭터 이해도가 너무 높다 그래야 되나? 그게 너무 뛰어나니까. 나는 나중에 뭐 한번 또 뵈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름이 뭐시죠? 이분 이름이 근데 이름은 잘 몰라가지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아래. 근데 왜 이렇게 화질이 구려? 애짱님이요? 애짱 쿠짱. 애짱님이고 쿠짱님이고 슈마님이고 이분은 슈마 기주.
로 크군.
오케이. 아 쿠짱. <laughs> 야 어떻게 다 틀리냐? 하나도 안 맞고 하나 정도는 좀 맞추지 진짜. 오케이. 다음에 또 뵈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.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는 감동받았어요. 일따봉.
아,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다 이쁘셔요. 깜짝 놀랄걸? 그 화면으로는 좀 안 담겨. 내가 왜 그런 걸 느꼈냐면 그 있잖아. 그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살짝 억까 사진 나올 때 가끔씩 있잖아. 그거는 어쩔 수 없어. 왠 줄 알아? 일단 그 전문가분들이 안 찍으면 좀 이상하게 찍힐 때 많잖아요. 근데 왜냐면 코스프레 분들 찍을 때 당연히 전문가분들도 찍을 때가 많지만 팬분들이 와서 찍을 때도 많단 말이야. 그러면은 각도가 솔직히 말하면 좀 이상하게 찍힐 때 많아. 그치? 연예인들도 그런데 하물며 코스프레요? 그 본인 모습 제대로 안 그 보여줄 수도 없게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했어? 각도 무슨 막 이상하게 찍고 그러는데 당연히 이상하게 나오지. 그래서 나는 내가 느낀 점이 뭐냐? 그치, 화장법도 달라. 그래서 실제로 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느낀 점은 뭐냐? 코스프레 하신 분들 있다 그러면은 실제로 보시는 것도 괜찮다. 추천드린다. 저는 캠이 났습니다. <laughs> 실제로 보면은 더 멍청해 보입니다. 아, 이것도 뭐 백룡 보여줬겠지. 아이 미친, 이것도 찍었네. 아니 근데 앞머리가 없으시네? 왜 없으시지? 근데 요즘 느낀 점, 아니 님들 진짜 요즘 느낀 점, 제가 느낀 점 뭐냐면 앞머리가 없는데도 괜찮으신 것 같아. 요즘 느낀 점. 앞머리 굳이 있어야 되나? 이 생각도 들더라고. 나이 먹어서 그런가? 진짜? 좀 그러니까 앞머리가 없는데도 매력 있으신 분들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저도. 타협하다가 아니라 모르겠어. 내가 좀 바뀐 것 같아. 컨셉 왜 버리냐고요? 컨셉이 아니라 진짜니까. 난 컨셉 잡고 싶지 않아. 옛날에는 진짜 그냥 앞머리 없으면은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냥 앞머리 없으신 분들도 매력이 있더라고. 그 매력이. 그만의 매력이 또 있어. 그들만의 매력이나 그런 것들.